지압사 신짱구.
지압사로 전직한 지압구.
아!
첫 번째 손님으로 오수가 왔는데 지압을 시작하더니
엎드리시죠. 여기군요.
바로 보내버리는데요.
이거 아, 어디가 불편하시죠?
이번엔 나미리가 인기가 많아지고 싶다고 지압구를 찾아왔는데
끌리는 매력의 혈자리는 여기로군.
실수로 또 보내버리죠.
자, 다음 분이요.
안녕하십니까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?
이번엔 두목센세가 와서 험상궂은 얼굴을 웃는 얼굴로 바꿔달라고 하자
웃음이 나는 혈자리는 여기다.
진짜 웃음이 나와버리는 두목센세였고
웃음꽃 혈자리를 눌러가지고 웃음이 안 멈추네. 저 선생님, 잠시 얘기 좀 하실까요?
결국 밑 취급받아버리는데요. 마지막으로 뽕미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고 지압구를 찾아왔는데
살이 빠지는 혈자리는 여기로군.
하지만 식욕이 더 많아져서 결국 돼지가 돼버렸고
살이 더 쪘거든요. 오른쪽 다리를 누르면 식욕 증진으로 살이 퍼진다. 살이 퍼진다. 살이 빠진다. 내가 착각했구나. 잘못 눌렀네요.
결국 역으로 머리지압당하는 지압구.
이거다. 지압을 더 잘한다.